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대한민국 첫 금메달이 펜싱에서 나왔다. 칠월 이십팔일 한국 남자 펜싱 오상욱이 그 주인공이다. 이천십구 년 세계선수권대회, 이천십구 년과 올해 아시아선수권대회, 지난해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개인전 금메달을 따낸 오상욱은 이번 올림픽 금메달까지 거머쥐며 한국 펜싱 선수 최초로 주요 국제대회 개인전 그랜드슬램이라는 금자탑도 쌓게 됐다. 오상욱은 파리에서 열린 파리올림픽 남자 사브르 개인전 결승에서 파레스 페르자니를 십오 대 십일로 물리치고 우승을 차지했다. 오상욱의 금메달은 이번 올림픽 대한민국 선수단을 통틀어 나온 첫 금메달이다. 생애 처음 출전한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 때 개인전 팔 강에서 탈락했던 오상욱은 두 번째 도전에서 한국 남자 사브르 선수로는 최초로 올림픽 개인전 결승에 진출, 금메달까지 거머쥐었다. 이전까진 남자 사브르에선 이천십육 년 리우데자네이루와 이천이십일 년 열린 도쿄 대회 때 김정환의 동메달이 올림픽 개인전 최고 성적이었다. 파리 올림픽 첫날부터 오상욱이 물꼬를 터주며 한국 펜싱은 이천팔 년 베이징 대회부터 오 회 연속 올림픽 메달 수확에 성공했다. 오상욱은 이날 첫 경기인 삼십이 강전에서 에반 지로를 십오 대 팔, 십육 강전에서 알리 파크다만을 십오 대 십으로 제압했고 팔 강전에선 파레스 아르파를 십오 대 십삼으로 따돌리며 순항했다. 도쿄올림픽 개인전 은메달리스트 사멜레와의 준결승전에선 초반 영 대 삼으로 잠시 끌려다녔지만 상대 템포를 빼앗는 공격이 살아나며 일 피리어드를 마쳤을 때 팔 대 사 더블 스코어로 앞서며 쾌승을 거두고 은메달을 확보했다. 삼십이 강전에서 사브르 대표팀의 맏형 구본길을 제압하고 준결승전에선 현재 세계 랭킹 일 위인 지아드 엘씨씨를 잡아 기세가 오른 페르자니와의 결승전은 오히려 싱겁게 진행되는 양상이었다. 런지를 활용한 공격이 주효하며 주도권을 잡은 오상욱이 십사 대 오까지 앞서며 손쉬운 승리를 거두는 듯했다. 오상욱이 마지막 한 점을 남기고 페르자니의 맹추격전에 시달리며 십사 대 십일까지 쫓겼으나 결국 파리의 태극기를 휘날렸다. 네 번째 올림픽에 출전한 맏형 구본길은 삼십이 강전에서 페르자니에게 져 개인전 입상이 불발됐다. 하계 올림픽 기준 대한민국 금메달 누적 개수 구십칠 개가 되었다. 과연 백 번째 금메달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